네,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 예, 지에스이, 예, 뭐 다른 건 이제 영상 편집하고 하는 김에, 예, 또 하나 해드립니다. 이제 또 올려주셔서, 예, 좀 흥미가 돋네요. 예, 재밌네요. 약간 그 세력이 변태가 아닌가, 너무 이렇게 딱딱 잘 맞출 수가 있나 <laughs> 이런 느낌까지 드는, 아주 뭐라 그럴까, 깔끔하다는 표현, 예, 깔끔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게 좋냐 안 좋냐를 이제 판가름해야 되는 거겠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각을 엄청나게 잘 맞췄어요. 깔끔하게 엄청 신경 쓰고 있는 차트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 신경을 어디부터 어디까지 안 썼냐가 중요하다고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신경을 엄청 쓰고 있어요. 대신에 좀 아쉬웠던 부분이 이쪽 라인이죠. 요 라인하고 그 다음에 요 라인이에요. 오늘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12월 달에 한번 말씀드렸을 때 에너지 관련주, 예, 그 천연가스나 뭐 에너지 관련주를 좀 보셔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그때 말씀드렸을 때 대장주가 지에스이였어요. 이게 이름이 자꾸 생각이 안 나갖고 제가 그랬는데 이게 맞아요. 그래서 전부터 보고 있던 거고, 어느 정도까지 다 맞아 들어갔고, 자, 우선은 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예, 지에스이. 예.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블랙 리버가 우상향으로 꺾여져 있어요. 블랙 리버가 우상향으로 꺾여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예, 요쪽에 아웃사인이 나왔죠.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일목균형표에서 제가 따와서 변형을 시킨 거예요. 역시 일목균형표는 잘 안 맞는다. 예. 하지만 이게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까지 볼 때 판단이 돼요. 예. 그리고 저항이나 지지 받을 때도 어느 정도까지도, 예, 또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을 하나 딱 거보면 여기거든요. 예, 그리고 저항대가 걸린 데가 여기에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오늘 뭐가 안 좋았냐면 에너지 관련주들이 다 떨어졌어요. 그쵸? 어저께까지 상승을 했는데 오늘 좀 많이 떨어졌는데, 자, 러시아에 이제 죽고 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레드리버는 대가리를 쳐 들었어요. 예, 윗선과 맨 아랫선, 중간선까지 대가리를 다 쳐들었고, 이제 데드 크로스 라인이 나오는 레드 라인을 그대로 타고 들어가요. 그쵸? 레드 라인을 그대로 타고 들어가다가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가 이제 다시 골든 크로스로 넘어섰거든요. 어저께 양봉 하나로. 그러면 지금 흐름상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매수 타이밍은 처음에는 여기였죠. 예, 조정 받을 때 무조건 여기서 사는 거예요. 그쵸? 예. 거의 100%죠. 여기서 사게 되면 손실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쵸? 그리고 이탈하게 되면 마이너스 1% 정도 손실을 보고 나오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죠. 예, 여기서 샀어야 되는 거예요. 예, 무조건. 그러면 쌍봉 자리에서 뜬 바닥이 나온 상태죠. 자, 그럼 이게 자, 위쪽에서 찝었을 때 피파동은 아니고, 예, 아래쪽에서 찝었을 때도 아니고, 예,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60일선 잘 버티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다시 요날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그 일목균형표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그 다음에 요 날이죠. 100으로 올라선 날. 예, 100으로 올라선 날이 요 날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포인트예요. 매수 포인트 딱 나오죠. 이렇게. 예. 모멘텀 지표 자체가 100으로도 올라선 날, 그리고 모멘텀 지표 자체가 100에서 다시 상승하는 날, 예, 그리고 100에서 떨어져서 다시 올라간 날, 이런 때가 매수 자리예요. 근데 이런 거 지표를 일부러 제가 안 넣는 이유, 얘네도 후행성이거든요. 어떻게 앞에 결과가 나와야지 뒤에 따라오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는 건 요 레드 라인입니다. 레드 라인만 보고 가시고, 이 제일 좋을 때가 언제냐면 레드 라인이 블랙 라인을 골든 크로스하고 올라갈 때예요. 자, 보세요. 그냥 쭉 가죠. 예. 레드 라인이 골든 크로스하고 올라갈 때예요. 그쵸? 기본적으로. 그러면 잡을 때는 무조건 레드 라인 안쪽에서 바닥을 한번 칠 때 잡고 들어가면 좋다. 그러면 이렇게도 레드 라인이, 예, 이쪽 안에 들어가 있죠. 아니, 가장 이제 매수 타이밍 딱 적길 때가 언제냐면 레드 라인과 골드 라인이 같이 타고 갈 때예요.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쵸? 그러니까 얘네는 선차트라는 게 없어요. 먼저 볼 수 있는 차트라는 건 세상에 없습니다. 근데 제가 만든 요번에 완성한 건데 아직도 보완은 필요합니다. 보완은 필요하지만 거의 완벽하다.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가면 무조건 사면 됩니다. 예, 그리고 데드 크로스 나왔지만 바로 이제 살려놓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일목은 무조건 한번 떠야지만 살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만든 이제 리버 차트는 이제 리버 차트라고 이름을 줬는데, 리버 차트는 뜨기 전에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점 잡는데 최고의, 그리고 고점 매도에도 최고의 방법이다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사인은 나왔다. 예, 그러면 지금 흐름 자체에서 여기서 사신 분들은 잘 사신 거고, 그쵸? 도지가 나왔을 때는 한번 노려보는 거죠. 예, 그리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죽을 차트냐? 아니라 이렇게 말씀드리죠. 죽을 차트는 아니다. 그럼 어디까지 가냐? 여기. 그러니까 전고점까지는 한 번 더 노려볼 만하다. 예, 이렇게 한번 또 판단이 나옵니다. 예, 이게 가속화는 아니고, 가속화로 하기에는 너무 길죠. 예, 이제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자, 세 개를 잡아드리는데, 제가 봤을 때 한 6,500원대, 6,600원대는 거의 확실성은 확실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리스크는 언제나 감당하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저 이제 살아봐라 말씀 안 드립니다. 기존 주주분들께 한번 말씀드린 거고, 요거 위에 건 잡을 필요도 없겠죠. 뚫렸으니까. 자, 요렇게 두 라인만 잡고 가보자. 예, 이렇게 하나, 두 개, 요렇게 두 개만 잡고 가보자. 한 이 정도 올라서 여기서 중간에 흔들리면 이 정도 리스크는 감수하고 들어가셔야죠. 그쵸? 예. 이렇게 나오는 게 또 있죠. 예, 그 남선 알루미늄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 좋아요. 예, 왜냐하면 제가 이제 남선 알루미늄은 뭐라고 썼냐면, 예, 그 대어를 노리는 사냥꾼의 심장으로 노리셔야 된다 그랬어요. 예, 그쵸? 예. 그리고 요 밑에 좀 일부러 안전하게 잡아드린 거죠. 예, 조금 더 아래쪽으로. 왜냐면 후두둑 털리면 또 겁먹고 나가시니까. 이럴 때는 대신 지지라인 이탈하실 때는 바로 빼셔야 된다고 이제 말씀드린 거예요. 예. 지에스이 지금 흐름 상태라는 전혀 나쁘지가 않죠. 올려놨다 내려놨다 올려놨다 내렸다 했는데 지킬 때 정말 다 지키네요. 이게 정말로 가끔 차트 보다 보면 이 변태 같은 게 있어요. 뭐 변태 같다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정말 딱딱딱딱딱 맞춰서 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지에스이가 딱 그래요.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지켜보시면 뭐 공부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뭐든지 대장주는 또 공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지에스이하고 중앙에너비도 한번 볼게요. 이제 볼 때 여러 가지 같이 봐야 돼요. 이게 왜냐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갔던 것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말씀드리지만 대장은 언제나 말씀드린 지에스이가 제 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앙에너비도 얘네 또 같은 애들 아니야? 한 번에 갖고 노는 것 같은데. 중앙에너비도 잠깐만 볼게요. 어차피 얘네는 흐름이 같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에너지 주니까, 에너지 주라서 흐름이 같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는데, 어우씨, 변태 같아 얘네도. 그냥 이렇게만 잡아도 돼. <laughs> 자, 변태네 완전히. 자, 이게 이렇게 잡으면 안 되겠죠. 너무 멀죠. 원래 이렇게 잡는 게 맞긴 맞는데, 자, 뜬바닥이 한번 나오고, 이거 맞네. 똑같은 놈이네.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을게요. 중앙에너비도 흐름을 같이 봐야 돼요. 그럼 뭘 봐야 되냐? 제 차트를 봐야죠. 아주 자랑스럽게, 제가 만든 아주 흡족해 하고 있습니다. 중앙에너비. 자, 이것도 골든 크로스가 지금 나왔어요. 그쵸? 올라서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일목균형표 데드 크로스 나오면 사시면 돼요. 이건 반대로 <laughs> 내가 봤을 때 일목균형표에서 데드 크로스 나오면 사시면 되는 거라서, 자, 매물대 위까지 올려놨어요. 그리고 저항대를 잡을 때는 그냥 매물만 봐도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제가 이제 세팅값을 좀 바꿔놓은 거라서, 자, 매물대 값 딱 보면 그 꼬리 라인 딱 나오죠. 딱 맞죠. 그리고 보통은 이제 어디 맞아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정확할 거예요. 지지라인 보실 땐 이걸로 보세요. 이건 복잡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61선 타고 가죠. 그럼 이게 죽었느냐? 아니죠. 지금 얘도 막상에서 욕심 안 부리면 전고점까지는 가겠죠. 3봉은 만들겠죠. 그쵸? 3봉까지는 꼬리로 찍을 수도 있고 몸통으로 찍을 수도 있어요. 그건 그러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요거까지는 무조건 가겠죠. 제가 봤을 때. 대신에 리스크 관리만 철저히 하시라 이거예요. 중앙에너비랑, 그거랑 뭐 똑같잖아요. 지금 흐름 자체도 그렇고 이거 똑같은 놈이 하는 거네. 이거 지금 앞만 봐도 똑같은 놈이 그냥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수빨이 아니라 이거를 리스크빨로 가는 거죠. 뭐 기름값 많이 올랐고, 저거 뭐야, 러시아 때문에, 지금 이제 거의 뭐 이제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아니 이거 보세요. 그 국지전인데 전면전도 아니잖아요. 그 뭐 광물값 좀 길어지긴 했지만 광물값에 그 원자재 값에 뭐 다 올라요. 시멘트도 이제 석회가 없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래서 시멘트 관련주들도 봐놔야 돼요. 이게 왜냐면 돌고 돌아요. 한 바퀴 쫙 돌고 끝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금 한번 또 지켜봐야 된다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중앙에너비까지 이렇게 한번 봐드릴게요. 여기 두 개. 그러니까 저는 나쁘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 대신에 투자를 만약에 제 말 듣고 하실 거라면 저는 당장에 말씀드립니다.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되는데 지지라인 이탈하면 바로 빼세요. 그리고 다시 치고 올라갈 때 사시는 거예요. 무조건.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광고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